제주도로. 예. 뭐야? 제주! 여긴 확실히 덥다. Let's go 제주! <laughs> 드디어. 감사합니다. 비빔. 이거 뭐지? 고기국수.
아니, 어디야, 거기?
난 재미없어 게임 같은 건.
아, 치즈냥이가 여기서 자고 있다. 진짜. 어, 우리 진동벨 울리는 거 아니야?
어, 걸린다.
너무 귀여운 고양이들이 많아요. 짠!
아,
고양이들도 있고.
먹어봐요.
와, 맛있어.
네?
맛있어?
어.
이거 백향과야. 이 백향과는 브라질 출신의 패션 후르츠가. 진짜?
응.
어. 와, 엄마. 안 돼. 음, 맛있다. 와.
한, 한 입.
이렇게 해서. 음.
아, 야, 이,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.
완전 맛있어. 짠.
해보고 싶었어.
네. 맛있대.
이걸 사진 찍어야 돼.
이 카페는 근데 인생 카페인 것 같아.
응, 너무, 너무 예뻐.
너도 솔직히 인생 카페 아니야?
맞아.
고양이가 있어요. 아, 너무너무 덥다.
한여름 밤.
진짜 탈 것 같아. 근데 이런 데서 찍어도 예쁘겠다. 소품샵.
와, 바다다. <laughs>
Let's go 바다!
여기가 어디죠?
월정리 해변입니다.
아,
월정리 해변.
해변을 보러 가요. 저희는 또 해변으로 고고!
오늘 이거 유나가 머리 해줬는데 어때요?
오.
이거 제니 머리예요. 어, 이런 데도 예쁘다.
동손 유선생. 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. 뭐라 했어?
아니, 그거 너무
뭐라 했어? 제주도 푸른 밤 그달 아래.
구독자들을 귀를 보호해줘야지.
아, 태연처럼 불러줄까?
네네네.
헉, 밀짚모자 판다.
어디 어디? 나 설레.
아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아베베 베이커리에 왔어요. 헉, 맛있겠다. 대박.
우와.
아베베 베이커리.
이거 맛있을 것 같아.
그치?
근데 맛있을 것 같아. 제일 맛있을 것 같아. 와, 이거 귀엽다. 이거 하나?
오, 바다다. 여기 너무 예쁘죠? 근데 너무 덥습니다. 아, 너무 더워. 아니, 너무, 아니, 지금,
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차 안입니다. 너무 뜨거워서 차 들어오세요.
지금 여기 차 안인데 너무 더워서 이렇게 우산을 쓰고 있어야 할 정도로.
지금 제가 화상을 입었거든요.
아, 지금 여기가 되거든.
여기 보이세요? 아니 아래. 여기 여기 지금은 여기 보이잖아요.
아니, 모르겠어요. 실내로
다음 목적이 뭔가요?
다음에 예카에서 어때요?
아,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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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그쵸, 그쵸. 그러고 흑돼지를 먹고 밤이 되면은
솔직히 제주도 오면은 일, 일일 삼 카페까지 해도 되거든요.
아, 맛있겠다. 월고집 여길 가볼게요. 저희는 삼겹살을 먹으러 왔어요.
유튜브에 올릴 거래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러니까
하늘.
Yeah. Stay with it all, like you a little, don't run a little, 말해줘 say back oh say it all. 와. <laughs> 좋아요?
어? 핸드폰이 안 켜진다고
와, 저기 이쁘다. 저기 가자.
그래. 이 방법밖에 없어? 내려가는 방법이?
안녕. 오. 누나.
아, 나. 너무 피곤하다.
와, 걸음이 안 걸어져.
아, 진짜?
직립 보행이 안 돼. 빨리 가세요. 잠깐만. 안 돼! 이거 언니가 왜 그러냐면 언니가 지금 잠을 한 시간 자고 운전을 지금 몇 시, 백 시간 해서 돌아버렸습니다.
술 안 마셨어요.
<laughs>
왜?
뭐해? 이 사진 찍고 싶다. 응. 파리 같잖아. Just for a minute.
엄청 커요, 유나야.
나도 여기 핸드폰 배터리 내시 찍고 싶다.
아, 유지수처럼?
어.
직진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.
겸이에 집중하는 운전 모습. 너무 예쁜. 와, 자연이다. 아, 바람개비. 와, 여기 예쁘다. 여기 오름이야? 오름 진짜 예쁘다. 알아! 내려! 잠깐 멈춰! 알아!
춥대.
또겸. 뉴욕. <laughs> 뭐해?
맛있다. 네? 맛있다. 숟가락으로 먹을 때보다 더 조리에 향이 나.
이거 보세요. 맛있겠다. 와.
맛있겠다. 와.
이거 보세요. 뚜루루루뚜. 뚜루루루루. 짜잔.
맞아.
지금은 신화호텔에서 편의점 가고 있어요. 와, 갈치조림. 맛있겠다. 이거 보세요.
아이, 귀여워라.
안 돼! 아!
우리 저기 산토 주러 갈래? 산토.
산타도 주는데?
어, 산토 줘도 돼.
아, 그래, 산타도 줘, 줘야
그러니까. 산토! 산토! 산토, 내가 이거 들고 왔어. 산토! 이 몸값이 이억이래.
오, 진짜?
오.
맛있어?
와.
어머, 어머.
<laughs> 왜 그래?
미안해, 미안해.
와, 뭐해? 비니야, 뭐해? 와, 진짜. 와, 말근육이다, 이게 바로. 와, 미쳤다. 잘생겼다. 잘생, 잘생겼는데?
야, 내가 또 줘볼게.
어, 뭐야? 지금 여기 어디죠?
포도 뮤지엄입니다.
포도 뮤지엄. 제주에 오면 포도 뮤지엄에 오세요. 맛있겠다. 오.
애기다.
와.
의사의 시간. 헬스의 시간. 응.
봐보세요, 여러분.
여기다 보여줘도 되나요?
우와. 신기해. This is like a art. 어, 뭐야? 어. 어. 여기서 뮤비 찍어도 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말차 라떼.
아,
딸기랑 먹.
오, 맛있다. 와, 이제 집에 가요. 가자. 슬퍼요. 슬퍼요? 슬퍼요. 아니야, 가야 해. 응.
다음에는 언제 올까?